아, 내가 얘기했잖아. 내가 뭐라고 했어, 내가.
우측 오비예요?
야, 알면서 물어보지 마.
아, 막 물어보고 있어. 아.
또 그때 약간 중간에 앞서서 백미러 봤을 때 약간.
아, 또 잘 쳐. 아, 또 잘 쳐.
아, 진짜.
계속 잘 쳐, 형.
아, 나 마지막에 치기 싫어. 아.
왜?
아, 다 신발 새 거예요.
강경인데.
왜 이렇게 신발이 반짝반짝거려?
나 이거 두 번째.
살짝 오른쪽. 그래도 났다가 다시.
감사합니다.
인이야? 형, 유튜버가 말이야.
영상상에
어? 말이야, 거짓말이나 치고 오케이나 받고.
신발을 댓글 달린다고 이제.
빼면 아니요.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아니, 나는 댓글 달릴까봐.
아니,
버디 안 해놓고도
아, 맞바람이라서 좀 많이 남을 것 같은데.
드라이버 쳐야지, 여기. 드라이버 안 칠 일이야.
아이고야.
오, 뭐야 이게? 아이고.
야, 거기 평탄한데 떨어졌다.
적당히 어디 값을 그냥.
아이고, 안 돼! 안 돼!
잘 쳤다. 형 세상이었어.
오, 세다.
나이스!
와, 진짜 잘했다. 와.
아, 클러치.
아, 진짜 잘했어.
야.
Nice.
Good, good!
나는 안 낸 걸로 잘 빨리.
아, 내가 얘기했잖아. 내가 뭐라고 했어, 내가.
아씨, 왜 이렇게 아, 미안해.
오, 이것도 잘 쳤어.
아예 못 뛰었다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이겨?
아!
Please!
아.
야, please, no!
벙커까지 한 200이다.
그거 아니에요?
괜찮.
있을 것 같아, 있을 것 같아.
괜찮, 말뚝 밑으로 떨어져.
재민아, 화났어?
오, 핑크. 부산민 성공. 안 돼, 안 돼.
아, 여기서 분위기 바꿨어. 이혼해서 롱기합시다 이러더니 세 명 다치니까 저 아파서 가야겠어.
오!
6번 볼 가실까요? 6번 볼, 6번 볼.
괜찮아, 괜찮아. 어? 어? 괜찮다.
앞에 벙커예요?
아, 앞에 벙커, 벙커 떴다.
여기도 벙커예요?
아, 진짜. 까비. 아!
You're with me! 아!
아. 나이스.
얘 왜 그래? 나올라 그래.
와, 나 한참 들어갔다 생각했는데.
아, 살짝 왼쪽이야.
아, 올라가진 않아. 내가 한 45m 정도 어프로치 하게 생겼다. 좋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
아, 오케이.
안 돼!
뭘?
항상 가는 자리. 아이고, 잘했네.
아이언 왜 이렇게 안 맞아?
아,
아, 약간.
약간 절었다.
풀어. 이한이 여기서 원래 잘 치는데.
맞아, 김현우 그물 딱.
컨디션이.
다행이다.
아, 다행이다.
우리 방 아니야? 아, 나 왜 이렇게 계속 약해? 자, 오사카배 롱기 첫 번째 타자 찐 쫑 지엔.
인종짱 let's go.
와!
그냥 페어웨이.
난가 그다?
이거 러프 아니야? 오, 저
와.
와, 이거 좀 많이 간대?
일단 롱기 후보 한 명 나왔고.
와, 이거 좀 많이 간대? 아, 찐종.
짠. 우측 오비예요.
<laughs> 야,
나만.
아, 막 물어보고 있어.
알면서 물어보지 마.
아.
돌아, 돌아, 돌아. 아, 진짜.
어디 갔어?
여기 있을 것 같은데.
어?
모르겠다, 이건.
어.
5대5.
와! 안 돼! 류재빈!
류재빈.
아, 괜찮아. 2등만 해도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.
이대, 아, 그렇죠, 그렇죠.
아, 오케이.
와, 이거.
아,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, 힘이야. 근데 이거.
안 돼. 아, 씨. 왜 이렇게 약하게 쳤대?
여기 이제 더 안 누르게.